네, 이제 이 부를 마치기 전에 사실 이제 저희가 플레이오프 탈락한 팀들의 경기를 스킵하다시피 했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그 경기들에 대한 이제 얘기를 하는 게 크게 의미도 없을 뿐더러 그 시간에 뭔가 좀 다른 얘기들을 하는 게 생산적일 것 같아가지고요.
그렇죠. 좀 더 재밌는 얘기, 좀 더 의미 있는 얘기 그런 걸 좀 해보자라는 의미에서 이번 주엔 특별히 어, 칼리지 풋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음, 네, 네, 음,
이제 왜 그러냐면 어, 이제 지난주 주말에 칼리지 풋볼도 드디어 이제 우승팀을 가릴 사 강 플레이오프 진출팀들과 그 매치업이 확정됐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는 게 좀 더 재밌지 않을까 싶어서 그걸 좀 준비를 했습니다.
음, 네. 이제 네 팀이 이제 사 강에 올라가게 됐는데, 아, 오하이오 스테이트 그리고 루이지애나 스테이트, 클렘슨, 오클라호마 이렇게 네 팀이 올라가게 됐죠.
그렇죠. 이제 그, 그 시드 배정을 보면 일 번 시드가 엘에스유, 루이지애나 주립대가 엘에스유고요.
음, 네,
이 번 시드가 오하이오 스테이트, 삼 번 시드가 클렘슨, 사 번 시드가 오클라호마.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매치업은 일, 사, 이, 삼의 매치업이기 때문에 엘에스유, 루이지애나 주립대와 오클라호마가 붙고요.
음, 네,
이 번 시드인 오하이오 스테이트와 클렘슨이 붙게 되는 그런 이제 사 강 대, 대결이 이제 확정이 됐습니다.
음, 네. 제 지인 중에 이제 그 디 오하이오 스테이트 출신의 이제 친구가 한 명 있는데 지난주까지 이제 넘버 원이었잖아요.
<laughs> 맞아요.
그러다가 지난 경기를 하고 나서 넘버 투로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컨퍼런스 챔피언십 경기를 다들 치르는 과정에서 이제 순위가 바뀌었죠.
음, 네. 굉장히 아쉬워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엘에스유가 이 위, 오하이오 스테이트가 일 위였는데 엘에스유가 이제 에스이씨 컨퍼런스 챔피언십에서 당시 랭킹 사 위였던 조지아를 삼십칠 대 십으로 대파를 했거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삼십칠 대 십보다 내용상으로는 더 차이가 났어요. 더 압도적이었고 일 번 시드였던 어 그러니까 이제 엘에스유는 이 번 시드가 사 번 시드를 이겼고 오하이오 스테이트는 일 번 시드였지만 당시 아마 팔 번 시드 정도 되는 위스콘신 대학교를 빅텐 챔피언십에서 만나서 전반전까지 지고 있었거든요.
음, 네, 음. 꺾일 뻔했죠. 예.
이십칠, 이십일 대 칠인가 아마 지고 있다가 이제 후반에 이제 막 추격을 하고 역전을 해서 이제 빅텐 챔피언십을 우승을 하고 이제 올라왔는데 그 committee에서 평가할 때 이제 시드를 바꿔버렸죠.
음, 음, 음.
그래서 일 번은 엘에스유, 이 번이 오하이오 스테이트 이렇게 결과 나왔습니다.
<laughs> 음, 네. 어쨌든 이제 대학 풋볼도 플레이오프가 시작이 됐고 굉장히 좀 흥미로운 경기가 될 것 같은데 이 경기들은 좀 어떤 관점에서 봐야 되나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말씀하신 그 시드 배정 바뀐 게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음,
왜 그러냐면 지금 일 번 엘에스유, 이 번 오하이오 스테이트, 삼 번 클렘슨, 사 번 오클라호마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은 실력이 상당히 비등비등합니다.
어,
그런데 사 번 오클라호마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 사 번 시드가 조지아였는데 조지아가 엘에스유에 패하면서 일 패를 더 기록하면서 떨어졌고 오클라호마는 이제 빅트웰브 챔피언전에서 베일러 대학을 연장해서 꺾고 이제 사 강 턱걸이를 해서 올라왔거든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일 번 시드, 사 번 시드가 붙는데 사 번 시드가 좀 떨어진다라는 거죠.
음.
일 번에서 삼 번은 비슷비슷한데 사 번 시드가 좀 떨어지면 다들 사 번 시드하고 지금 붙고 싶어 하는 거죠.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오하이오 스테이트가 일 번 시드를 유지했으면 오클라호마하고 붙는 건데 엘에스유하고 뒤바뀌면서 오하이오 스테이트는 지금 이제 사 강에서 부담스러운 클렘슨을 만나게 됐다는 거죠.
어.
이게 일단은 그래서 지금 일단 플레이오프를 치르기 전부터 매치업에서 이게 차이가 생겼다라는 것부터도 일단은 좀 흥미롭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어쨌든 이제 그 일정을 좀 말씀드리면 이제 보셔야 되니까 이 사 강전이 전에 이제 저희가 이제 칼리지 풋볼 좀 설명을 드릴 때 말씀을 드렸지만 두 개의 볼 경기가 사실 이제 사 강전 역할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결승전은 이제 내셔널 챔피언십 경기라고 그냥 불리는데 두 경기가 이제 올해는 피치볼과 아, 피에스타볼입니다.
네. 네. 음.
그래서 피치볼에서 넘버원 엘에스유, 넘버 포 오클라호마가 붙고 피에스타볼에서 오하이오 스테이트와 클렘슨이 대결을 하는데 이 두 경기가 한국 시간으로는 십이월 이십구일 일요일일 거예요, 아마.
음. 네. 음. 음. 네.
네, 일요일 오전 여섯 시와 열 시에 각각 열립니다.
아, 시간대 정말 좋네요.
그렇죠. 이게 딱 보기 딱 좋잖아요.
음. 음.
일요일 오전에 쭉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그 두 경기에서 승리한 팀이 우리 날짜로 일월 십사일 화요일 오전 열 시에 결승전을 펼치게 됩니다.
음. 음. 화요일 오전이요?
네, 우리, 우리 시간으로 화요일 오전입니다. 미국에서 월요일 날 하는 거죠. 그러니까 Monday Night Football 같은 거죠.
음. 네.
미국에서 이제 월요일 밤에 하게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로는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Monday Night Football 보던 그 시간에 하는 거죠.
음. 네. 그때 맞아요. 그때 그 이진만 위원이 저랑 이제 플레이오프 중계를 하고 나서 할 거다 이래가지고 이제 네네네 봐야 된다 이렇게 네 맞아요.
어, 제가, 제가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클렘슨 봐라 제가 그랬었잖아요. 작년에, 그렇죠?
그래가지고 봤던 기억이 나는데
네, 그때 작년에 결승전이 알라바마 대 클렘슨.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 봐라 그러고 링크 보내드렸잖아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로.
<laughs> 재밌었죠. 네.
네.
그래서 어쨌든 이제 경기가 펼쳐지는 장소들도 좀 재밌는데 이 피치볼, 그러니까 엘에스유와 오클라호마가 붙는 경기장이 그 애틀란타 팔콘스 홈 경기장, 메르, 메르세데스 벤츠 경기장에서 열리고, 어, 그다음에 이제 그 피에스타 볼은 이제 프로 경기장은 아니지만 이제 글렌데일 애리조나에 있는 스테이트팜 경기장에서 열리고요.
음. 네. 음.
결승전이 그 뉴올리언스 슈퍼돔에서 열립니다.
네.
여, 여, 여기도 역시 이제 메르세데스 벤츠 슈퍼돔이죠.
아, 네 맞아요. 그, 네. 음.
그 세인츠 경기장에서 이제 결승전이 열리는데 엘에스유가 이제 루이지애나 주립대잖아요.
네.
근데 뉴올리언스가 루이지애나 주 안에 있기 때문에 엘에스유가 만약에 결승전에 가면 홈 경기장에서 뭐 결승전을 치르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음. 어.
그리고 제가 아까 뉴올리언스 세인츠 걔 예전에 이제 헤맬 때 그 얘기를 해드렸는데 그 당시에 재밌는 게 뉴올리언스가 한참 헤매고 그럴 때 뉴올리언스 팬들은 오히려 엘에스유를 더 좋아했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같은 지역의 대학팀이잖아요.
어. 네.
근데 엘에스유가 이천삼 년, 이천칠 년 이렇게 우승을 했었거든요.
음.
그러면서 어, 지역에서는 프로팀보다 더 인기가 높았어요.
어.
근데 그렇죠.
역시 이겨야 돼요.
역시 잘해야 돼요.
예.
근데 지금은 뭐 세인츠 인기 뭐 말할 수가 없죠.
음.
근데 그 경기장에서 또 마침 결승전이 열리기 때문에 엘에스유가 지금 상당히 유리합니다.
음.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플레이오프 네 팀 중에 최약체로 평가되는 오클라호마하고 준결승을 펼치게 되고요.
음.
거기서 이겨서 결승전을 가게 된다. 그럼 이제 오하이오 스테이트나 클렘슨하고 이제 그 두 팀 중에 이긴 팀하고 홈 경기나 다름없는 경기장에서 결승전을 펼친다.
음. 어.
상당히 유리하다.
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이 네 팀에 대해서 한 팀 한 팀 조금씩 설명을 드려볼게요.
음.
일단, 일단 일 번 시드 엘에스유부터 말씀을 좀 드려보면 올 시즌 이제 십삼 승 무패입니다.
네. 음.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스이씨 챔피언십 경기에서 사실 되게 강한 팀인데 조지아 대학, 조지아 대학을 삼십칠 대 십으로 대파를 했거든요.
음.
근데 경기 내용상으로 보면 그거보다 더 차이가 많이 났어요.
음.
그런데 에스이씨는 제가 이제 뭐 몇 차례 말씀을 드리지만 그 대학 리그 중에서 가장 센 컨퍼런스다. 에스이씨 이제 Southeastern Conference 줄임말인데, 그래서 여기에 누가 있느냐 보면 일단 가장 먼저 알라바마, 그다음에 지금 뭐 엘에스유 있고 조지아, 오번, 캠 뉴턴의 모교, 오번, 플로리다, 테네시, 상당히 좋은 팀들이 많이 있어요.
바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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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미시시피, 미시시피 스테이트, 뭐 텍사스 에이앤엠, 미수리, 좋은 팀들이 밀집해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여기가 가장 프로 레디한 선수들을 많이 배출하는 컨퍼런스다.
음.
근데 이 컨퍼런스에서 우승한 팀이고 십삼 승 무패다. 그리고 어쨌든 또 재밌는 거는 이 엘에스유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삼 년, 이천칠 년 두 번 우승을 했었거든요.
음. 음.
물론 이제 더 거슬러 가면 천구백오십팔 년에 우승을 하기도 했었는데 좀 최근에 근래에 우승한 걸 뽑아보면 이천삼 년, 이천칠 년 두 번을 우승을 했었는데 재밌, 재밌는 거는 이천삼 년에 엘에스유가 우승을 할 때 당시 에스이씨 챔피언십에서 조지아를 꺾었었고요.
네. 어.
그 다음에 결승전에서 오클라호마를 꺾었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지금과 비슷하잖아요.
음. 그러네요.
물론 이제 오클라호마를 지금 사 강에서 만나지만, 그리고 이 당시에 우승할 때 감독이 누구였느냐?
네.
닉 세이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닉 세이반이 원래는 이제 엘에스유 감독을 하면서 우승까지도 했었는데 뭐 알라바마, 알라바마로 갔죠.
어허. 네. 음.
그리고 이천칠 년에 우승할 때도 재밌었는데 이천칠 년에 엘에스유가 우승할 때 결승에서 누구를 이겼느냐? 오하이오 스테이트를 이겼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 가지 징조가 엘에스유한테 상당히 좋습니다.
<laughs> 음. 그러네요.
물론 이제 경기를 해봐야 알겠지만.
네. 뭔가 우주의 기운이 모이고 있다 이런 느낌인데요.
<laughs> 근데 엘에스유가 사실 올해 이제 알라바마를 이기면서 사실 상당히 전반적으로 엘에스유가 강하다라는 거는 대부분 좀 인정을 했던 거고요.
음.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강의 컨퍼런스에서 우승을 했고 알라바마를 이겼고, 그 다음에 올 시즌에 또 이제 엘에스유가 기록을 세운 게 하나가 있는데 그 에이피 랭킹 기준으로 해서 top 텐에 들었던 팀을 올해 다섯 팀이나 이겼어요.
음. 음.
근데 이게 역대 기록입니다.
음.
한 시즌에 top 텐에 랭킹된 팀을 가장 많이 이긴.
음.
그러니까 그게 상당히 뭐 어쨌든 resume가 상당히 좋죠. 그러니까 올 시즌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강력한 팀이다 하는 걸 입증해 주-, 주는 거고, 또 재밌는 건 이제 엘에스유가 이천칠 년 우승 후에 보면 상당히 이제 수비는 계속 강했어요.
그러네요. 음.
근데 그 후로 지금 이제 뭐 십 년 넘게 우승권에서 조금 이게 거리가 멀어졌던 거는 공격력이 좀 취약했거든요.
음.
수비는 상당히 좋은데 공격력이 취하면서, 취약하면서 상당히 좀 이렇게 우승권에서는 알라바마를 넘지 못했었는데 이 엘에스유가 올 시즌 강력한 팀으로 변모한 데에는 두 명의 조를 영입하면서 팀이 달라졌습니다.
네. 음.
이제 먼저 첫 번째 조는 조 버로.
조버로우.
이제 저희가 몇 차례 말씀드렸던 조 버로인데 이제 조 버로가 어떤 선수냐?
음.
원래부터 이게 잘했고 엘에스유에 있었던 선수냐? 그건 아닙니다.
음.
조 버로는 이천십팔 년에 오하이오 스테이트에서 전학 온 선수입니다.
음. 네.
근데 전학 온 계기도 재밌는데 이제 신입생으로 오하이오 스테이트에 입학을 했는데 당시 쿼터백이 이제 제이티 베럿이라는 쿼터백이 있었고 그 밑에 이제 같이 이제 후보 쿼터백으로 있, 있으면서 베럿이 이제 프로로 가면 주전 자리를 놓고 경쟁을 펼치던 선수가 드웨인 해스킨스.
음. 아.
근데 이제 주전 경쟁에서 밀릴 것 같아서 전학을 간 거거든요.
네. 음.
그래서 오하이오 스테이트에서 공격력이 좀 취약한데 수비가 좋은 팀으로 전학을 가서 지금 엘에스유로 와서 이 공격력을 엄청나게 바꿔놨다.
음.
그리고 뭐 공격력이 어느 정도 좋냐면 지금 뭐 진짜 이 그 강한 수비에 이 공격력을 엎으니까 지금 일 위 팀이 될 정도로 강한 공격력이 됐는데, 그러면서 그 조 버로는 올 시즌 지금 가장 강력한 하이스만 후보다.
음.
그리고 하이스만 후보만이 아니라 아마도 엔에프엘 드래프트에서 전체 일 순위 픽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어.
물론 안 될 수도 있죠. 근데 이제 가능성으로 봤을 때 상당히 높다라는 거고, 두 명의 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음.
또 한 명의 조가 누구, 누구냐면 뉴올리언스 세인츠에서 그 숀 페이튼 감독 밑에서 offensive assistant를 하면서 공격을 배웠던 조 브레이디라는 코치가 있는데, 이 조 브레이디가 세인츠에서 <laughs> 배웠던 공격을 가지고 그 엘에스유의 와이드 리시버 코치로 왔어요.
음. 어. 음.
그러면서 이 또 한 명의 조가 조 버로와 같이 이 엘에스유의 공격력을 막강하게 만드는데 크게 일조를 했죠.
어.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 버로는 뭐 하이스만 일 순위, 전체 일 순위 픽 후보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조 브레이디는 지금 그래서 그 칼리지 풋볼에서 가장 핫한 어시스턴트 중에 한 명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이 두 명의 조가 이끌어낸 그 엘에스유의 공격력이 상당히 무섭다.
네.
그러면서 이제 뭐 저희가 올 시즌 초반에는 계속 이제 tank for Tua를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은 bungle for 버로우가 조금 더 추진력을 얻고 있습니다.
음. <laughs> 네.
그래서 아마도 조 버로우가 하이스만 트로피를 받고 일 순위로 지명될 가능성이 높은데, 만약에 신시내티가 뽑는다 그러면 타이거인 팀에서 타이거인 팀으로 옮-, 옮겨간다.
음. 음.
뭐 그런 어, 얘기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엘에스유가 지금 현재 일 위, 그다음에 이제 엘에스유와 맞붙게 되는 사 번 시드인 오클라호마 대학에서 좀 말씀을 드려보면 오클라호마는 십이 승 일 패예요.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지난주 컨퍼런스 챔피언십을 치르기 전에는 육 번 시드였거든요.
음.
랭킹 육 위였는데 사 번 시드였던 조지아가 패했고 오 번 시드였던 유타가 패하면서 육 번 시드였던 오클라호마가 칠 번 시드 베일러를 이기면서 이제 사 번 시드로 뛰어올라서 막차로 지금 플레이오프에 올라왔거든요.
음. 문 닫고 탔네요.
그렇죠.
네.
사 번 시드로 올라왔는데 지금 이제 사 강에 오른 팀 중에서는 유일하게 일 패가 있는 팀입니다.
음.
근데 어쨌든 뭐 절대 무시할 수 없는 팀인데 이 지금 그 오클라호마의 쿼터백도 좀 재밌는 스토리가 있어요.
음.
이제 지금 그 쿼터백을 하고 있는 선수가 제일런 헐츠라는 선수인데 아마 이제 칼리지 풋볼 좀 보셨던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
음.
근데 이 선수가 어떤 선수냐면 원래는 알라바마의 주전 쿼터백이었죠.
음.
그래서 이천십칠 년에 어, 당시 이제 이 학년으로서 주전 쿼터백으로서 이제 알라바마를 이끌고 있고 이끌었었고 알라바마를 이제 결승전까지 이끌었어요.
네.
근데 결승전에서 전반전에 교체가 됐어요.
어.
상당히 이제 팀이 부진해서 결승전에서 그때 이제 조지아를 만났었는데 전반전에 상당히 부진하면서 교체가 돼서 그때 이제 교체돼서 들어온 선수가 일 학년인 투아 탕가바일로아.
음. 아하.
그래서 투아, 그쵸.
그때 뺏긴 거군요.
그래서 이제 탕가바일로아, 투아가 역전승을 이끌면서 팀을 우승으로 이끌면서 다음 해 이천십팔 년에 투아가 주전 쿼터백이 되고 제일런 헐스는 이제 후보 쿼터백이 됐어요.
아. 음. 음.
그래서 이제 쭉 경, 그 시즌을 치르다가 재밌는 거는 에스이씨 챔피언십에서 투아가 부상을 당합니다.
어.
그러면서 제일런 헐스가 다시 투입이 돼서 팀을 플레이오프까지도 올려놓는 거죠.
<laughs>
그렇게 이제 또 이렇게 운명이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바뀌었었는데, 그리고 이제 올 시즌을 맞이하면서 제일런 헐츠가 작년에 물론 이제 좀 플레이오프까지 팀을 올려놓긴 했지만 투아한테 밀릴 것 같아라는 이제 예감을 하고 전학을 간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전학 간 팀이 어디냐?
네.
오클라호마인데, 오클라호마를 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가장 큰 이유는 이제 링컨 라일리 감독이죠.
음. 음.
이 링컨 라일리 감독이 어떤 감독이냐? 최근 두 명의 하이스만 트로피를 배출한 팀과 감독이다.
음.
그래서 작년에 카일러 머리, 그 전년도에 베이커 메이필드를 배출했던 팀과 그 감독과 뛰고 싶다.
음. 네.
그래서 오클라호마를 선택을 해서 갔는데 올 시즌 초반에는 정말 대활약을 했었죠.
음.
그러면서 시즌 초바, 시즌 초까지만 해도 하이스만 트로피 일 순위가 사실은 제일런 헐스였어요.
맞아요. 예.
그런데 이제 뭐 일 패를 당하기도 했고 조 버로한테 역전을 당한 거죠.
음.
그래서 지금은 어, 아마 하이스만 트로피가 좀 멀어져 가긴 했는데 finalist, 그러니까 최종 후보의 명단에 오르긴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제일런 헐스가 이끄는 오클라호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그 링컨 라일리 감독에 대해서 조금만 말씀을 드리면, 이 링컨 라일리 감독은 사실 이제 그 오랫동안 오클라호마를 이끌었던 명장 밥 스투프스 감독이 발굴해서 오펜시브 코디네이터로 앉히고 본인이 은퇴하면서 이천십칠 년에 감독이 됐어요.
네. 음. 네.
근데 이천십칠 년부터 하이스만 트로피 위너 제조기가 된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상당히 이제 엔에프엘에서도 상당히 눈독을 들이고 있는데, 올해 일월 일일 날 이천이십사 년까지 장기 계약을 <laughs> 맺었습니다.
음. <laughs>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루머가 나옵니다.
네.
왜냐하면 이제 프로팀들이 계속 이제 유혹을 하면 갈 거다라는 이제 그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는데, 특히 관심을 보이는 팀 중에 하나가 제이슨 게럿의 후임으로 뭐 링컨 라일리를 후보 중에 한 명으로 지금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음. 댈러스 카우보이스. 음. 어찌됐든 이제 댈러스 카우보이스 정도 되는 팀이 너 우리 팀 올래? 하면 이제 어, 그럼요.
유혹을 이기기가 힘들죠.
이게 사람이라는 게 또 그런 좋은 팀에서 명문 팀에서 나를 필요로 한다고 하면 안 흔들릴 수가 없죠.
그렇죠. 그렇죠. 아메리카스 팀인데 유혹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실제로 카우보이스가 뭐 링컨 라일리를 택할지 어떨지는 뭐 이제 두고 봐야 되겠지만, 뭐 꼭 카우보이스 아니더라도 지금 여러 팀이 사실 링컨 라일리를 뭐 염두에 두고 있을 겁니다.
음. 음. 음.
다음으로 이제 이 번 시드 오-, 오하이오 스테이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면, 오하이오 스테이트도 이제 올 시즌 이제 십삼 승 무패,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컨퍼런스 챔피언십 경기를 치르기 전까지는 일 번 시드였다.
네. 음.
그런데, 어, 빅텐 챔피언십 경기에서 위스콘신을 상대로 좀 어려운 경기를 펼치면서 그 이제 committee 멤버들 눈에는 아, 엘에스유만 못한데 라는 이제 평가를 받아서 일, 이 번이 바뀐 거죠.
음. 음.
근데 이제 시즌 내내 치열한 이제 랭킹 순위, 랭킹 경쟁을 펼쳤었는데, 어, 막판에 이제 아, 아깝게 이 위로 떨어졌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오하이오 스테이트도 보면 올 시즌에 이제 아까 엘에스유가 탑 텐 팀들 다섯 팀을 이겼다고 그랬는데, 오하이오 스테이트도 올해 이제 탑 텐 팀을 두 팀을 이겼어요. 그냥 말씀드렸던 위스콘신을 이겼고, 그다음에 이제 펜 스테이트 이 두 팀을 다 이겼고, 또 이제 칼리지 풋볼에 있어서 최고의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 미시간, 짐 할버 감독이 이끄는 미시간을 오십육 대 이십칠로 대파를 했어요.
음. 음. 음.
그 라이벌 팀을.
음.
그러면서 이제 짐 할버 감독은 명장이긴 하지만 미시간 대학에 가서 아직까지 한 번도 오하이오 스테이트를 이기지 못했다.
음. 아.
이게 본인의 좀 약점으로 남아 있습니다.
음.
그리고 오하이오 스테이트가 사실 이제 또 하나 유명한 거는 매년 엔에프엘 드래프트에 좋은 선수들 많이 배출하는 걸로 유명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뭐 너무 멀리 가긴 그렇고 작년만 봐도 전체 이 순위로 뽑혔던 닉 보사, 그리고 전체 십오 위로 뽑혔던 드웨인 해스킨스를 배출했었죠.
네. 음. 음.
그리고 올해도 보면 지금 그 sack을 무려 열여섯 개 반이나 기록하고 있는 체이스 영 defensive end 선수인데 이 선수도 쿼터백들 못지않게 지금 전체 일 순위 후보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쿼터백 어, 저스틴 필즈, 그다음에 러닝백 제이케이 더빈스 등이 있는 뭐 이렇게 스타 군단인데, 근데 재밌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엘에스유의 조 버로, 그다음에 오클라호마의 제일런 허츠 이런 선수처럼 이 저스틴 필즈 선수도 사실 전학생이에요.
음. 음. <laughs>
이 선수도 원래는 조지아 대학에 있다가 제이크 프롬한테 밀려서 오하이오 스테이트로 전학을 간 선수인데 올해 팀을 이제 또 플레이오프까지 이끌면서 전승으로 이끌면서 어, 지금 오, 이번 주 일요일 날 이제 하이스만 트로피 위너가 발표가 될 텐데 그 finalist 네 명의 이름을 올렸죠.
어. 음. 네. 음.
그래서 그 finalist 네 명의 이름을 올린 선수가 엘에스유의 조, 조 버로, 그 다음에 오클라호마의 제일런 헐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오하이오 스테이트의 두 명, 그 defensive end 체이스 영, 그 다음에 쿼터백 어, 저스틴 필즈, 이 네 명이 그래서 결국 플레이오프에 오른 팀에 있는 선수 네 명이 지금 다 하이스만 트로피 위너를 향해서 finalist로 뽑혀 있고 우리 시간으로 이제 일요일 날 오전에 위너가 이제 발표가 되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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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가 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지금 뭐 객관적으로 봤을 때 조 버로가 가장 유력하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마지막으로 이제 삼 번 시드 클렘슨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면 지금 이제 삼 번 시드긴 하지만 이천십육 년 그리고 작년 이천십팔 년에 우승을 했던 디펜딩 챔피언이죠.
음. 음. 음.
그래서 삼 년 사이에 두 번을 우승을 했었는데 이 두 번 다 사실 이제 칼리지 풋볼의 지난 십 년 동안 최강자를 뽑아라. 그럼 이제 알라바마인데 이 두 번의 우승을 다 알라바마를 꺾고 우승을 한 강팀이다.
음. 맞아요. 음.
그래서 클렘슨은 지금 랭킹 삼 위이긴 하지만 절대 무시할 수 없는 팀이고, 클렘슨이 재밌는 건 이제 감독이 이제 데보 스위니라는 감독인데 이 감독이 원래는 알라바마 와이드리시버 코치였어요.
음. 음. 어.
그런데 이제 클렘슨에 와서 친정팀을 <laughs> 상대로 두 번을 우승을 했던 그런 어떤 감독이고, 클렘슨이 이제 이천십육 년, 십팔 년 두 번을 우승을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천십육 년 우승할 때 엠브이피가 디션 왓슨, 그리고 이천십팔 년 작년에 우승할 때 엠브이피가 일 학년생인 트레버 로렌스가 우승을 했었죠.
<laughs> 어. 트레버 로렌스. 음.
그래서 상당히 진짜 센세이션을 일으켰는데 올해는 사실 트레버 로렌스가 사실 어떻게 보면 시즌 시작하기 전에 상당히 주목을 받고 하이스만 트로피 유력한 후보로 상당히 거론이 됐었는데 초반에 좀 부진했어요.
음. 네. 음.
그러면서 좀 이제 뭐 하이스만 트로피와는 좀 거리가 멀어졌지만 상당히 이제 후반에 가서 이제 페이스를 픽업해서 상당히 잘했고, 아마도 이제 내년 드래프트는 아니지만 그 후년 드래프트에서는 전체 일 순위 드래프트 픽에 가장 근접한 선수가 아니냐, 현재 시점에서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는 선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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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클렘슨이 이제 에이씨씨에 속해 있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에이씨씨가 좀 약해요.
음.
그러니까 원래 전통적으로 약했느냐? 그건 아닙니다. 에이씨씨에 있는 이제 뭐 플로리다 스테이트, 마이애미 이런 팀들이 원래는 강하죠.
음. 음.
근데 이제 두 팀 다 지금 상당히 좀 이렇게 침체기를 겪고 있으면서 클렘슨 혼자 독주를 하고 있거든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에이씨씨가 지금 상당히 약한데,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생각을 해보시면 에스이씨 챔피언십에 올랐던 두 팀들 엘에스유와 조지아는 전국 랭킹이 이 위와 사 위, 오하이오 스테이트와 위스콘신 빅텐에 올라, 빅텐 챔피언십에 올랐던 팀들은 일 위와 팔 위.
음. 음. 아, 아.
그다음에 그 이제 오클라호마와 빅트웰브 챔피언십을 경쟁을 펼쳤던 베일러, 오클라호마와 베일러는 육 위, 칠 위.
네. 음. 음.
그랬는데 이 클렘슨과 에이씨씨 챔피언십을 벌, 그 펼쳤던 버지니아는 이십삼 위입니다.
음. 아.
갭이 좀 있죠.
좀 많이 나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클렘슨이 막판에 어쨌든 이제 시드 경쟁을 펼쳐야 되기 때문에 버지니아를 정말 최대한 대파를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육십이 대 십칠.
음. 지려 밟았네요, 그냥. 예.
<laughs> 근데 뭐 에이씨씨가 워낙 약하기 때문에 그 평가하는 사람들 눈에는 여전히 엘에스유나 오하이오 스테이트를 넘기에는 좀 약하다고 봤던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음. 음.
그리고 실제로 아까 이제 엘에스유는 에이피 팀, 에이피 탑 텐 팀을 다섯 팀을 이겼다고 말씀을 드렸고 오하이오 스테이트는 두 팀을 이겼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올해 사실 <laughs> 탑 텐 팀을 상대한 적이 없어요, 클렘슨은.
음.
<laughs> 그리고 상대했던 팀들 중에 가장 랭킹이 높은 팀이 당시 상대할 때 상대할 당시 이제 십이 위였던 텍사스 에이앤엠인데 텍사스 에이앤엠은 사실 에스이씨 소속이에요.
<laughs> 음. 네. 음.
그러니까 non-conference 경기로 이제 펼쳤던 그런 경기였기 때문에 스케줄로 봤을 때 상당히 좀 쉬웠다라고 이제 그 평가하는 분들이 생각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랭킹이 역시 이제 십삼 승 무패긴 한데 삼 위로 조금 처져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 삼 년 동안에 두 번이나 우승을 했고 디펜딩 챔피언이지 않습니까?
네. 음.
그리고 이제 선수들도 보면 뭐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쿼터백 트레버 로렌스, 그다음에 이제 러닝백도 트래비스 에티안이라는 좋은 선수들이 지금 아직도 많이 있는 스타 군단이기 때문에 절대 무시할 수 없다.
음. 네. 음.
그래서 이번 사 강전을 보면 상당히 좀 흥미로운 대결이 될 것 같다라고 좀 기대가 됩니다.
음. 네. 저는 트레버 로렌스 선수가 또 머리카락 휘날리면서 패스를 하는 게 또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아, 그렇죠. 또 장발을 휘날리면서 <laughs>
예. 아, 처음에는 이게 되게 일 학년 때였잖아요.
호리호리하고.
굉- 굉장히 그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좀 이렇게 풋볼 선수 같지 않은 인상이죠.
예.
그래서 장발을 휘날리면서
근데 막 근데 막 공 던지는데 공 막 저까지 날아가고 막.
그러니까 운동 능력이 상당히 좋죠. 그래서 이제 우승을 하는데 그때 일 학년이었다.
예. 음.
상당히 인상적이었죠.
네. 그러면서 사실상 그때 투아를 꺾고 우승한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러면서 이제 사- 굉장히 이제 주목을 많이 받았었는데, 예.
센세이션이었죠.
어우, 아, 저는 그 트레버 로렌스 선수가 이 장발 휘날리면서 막 패스하고 이런 게 또 기대가 되네요.
그렇죠. 사실 이제 딱 봤을 때 풋볼 선수 같은 인상은 아니었기 때문에 작년에 특히 이제 워낙 이제 또 체격이 왜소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뭐 경기하는 것을 보면 운동 능력이 워낙 특출나서 일 학 그렇죠.
음. 네, 맞아요. 음. 어깨가 생각보다 되게 강하더라고요.
그런데 일 학년인데 우승을 했다.
어.
그것도 투아를 꺾고 우승을 했다. 이게 상당히 인상적이었죠.
네. 음.
그래서 이제 뭐 사실 내년 드래프트는 아니지만 내후년 드래프트에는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마 전체 일 순위로 뽑힐 가능성이 높다.
음. 어.
뭐 거기에 가장 근접해 있다. 현재로서는 이렇게 좀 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이제 대학 풋볼 이 플레이오프에 대한 얘기가 좀 나눠봤는데 어떤 팀이 우승할 것 같으세요?
지금 아까도 뭐 대충 좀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 가지 징조로 봤을 때 엘에스유가 제일 좀 유리하다.
음. 음.
그러니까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일, 이, 삼, 사 위 팀 중에서 사 번 시드가 좀 처진다.
네.
그리고 일, 이, 삼 위는 좀 비슷비슷한데 일단 사 강전에서 사 번 시드를 만났다.
음. 네.
그게 좀 유리하고요.
음.
거기서 만약에 이긴다. 그 결승전 가면은 거의 홈 경기나 다름없는 경기를 펼치게 된다라는 점에서 엘에스유가 상당히 유리하다.
음. 음.
그런데 어쨌든 그 객관적인 전력만 그냥 놓고 보면 클렘슨이나 오하이오 스테이트도 절대 만만치 않다.
음.
그런데 뭐 만약에 내기를 한다.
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징조들도 있고 또 하나는 가장 강한 컨퍼런스인 에스이씨를 우승한 팀이다라는 면에서도 엘에스유가 제일 좀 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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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어찌됐든 저는 그래도 트레버 로렌스 선수가 굉장히 좀 기대가 되네요.
<laughs> 엘에스유하고 클렘슨이 결승에서 붙으면 재밌겠죠.
네.
두 타이거스가 엘에스유 타이거스, 클렘슨 타이거스 두 타이거 팀들이 붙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음. 네. 과연 어떤 선수들이 이제 활약을 보이게 될지 그리고 어떤 팀들이 올라가게 될지도 참 기대가 되는데 일단 사 강전이 이제 볼 게임이 이십구 일이라고요?
그렇죠. 이제 두 경기가 한국 시간으로 십이월 이십구일 오전 여섯 시, 열 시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음. 네.
상당히 흥미로운 경기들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그 경기들에 대한 이제 얘기도 저희가 이제 시간이 나면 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후에 좀 더 임박해서 말씀을 나눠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이렇게 이제 First and eighteen 이 저희가 준비한 내용들은 모두 이제 얘기를 나눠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마쳐야 될 때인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참 굉장히 알찬 한 주였어요. 그 갔다 오셔가지고 굉장히 많은 걸 준비해 오셨습니다.
네. <laughs> 네, 뭐 워낙 이제 재밌는 경기들이 많기도 하-, 하고요.
음.
앞으로 이제 플레이오프에 더 가까워지면서 어떤 이 시드 경쟁이나 플레이오프를 향한 치열한 경쟁이 좀 더 흥미롭기도 하고요. 또 이번에는 방금 말씀드렸던 이제 칼리지 풋볼도 이제 플레이오프 팀들이 확정되면서 상당히 풋볼, 풋볼 팬들 입장에서는 프로, 대학 모두 상당히 좀 이렇게 좀 흥미로운 경기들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좀 뭐 다루고 싶었던 얘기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어찌됐든 참 이 풋볼 시즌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경기 한 경기 참 많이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데 네, 감기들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이렇게 이제 First and eighteen 이렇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 다음 주 이 preview 그리고 리뷰와 함께 에, First and nineteen으로 돌아오겠습니다.